샬롬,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벌써 금요일, 한 주간 다 간 것 같습니다. 날씨는 계속해서 덥고 어, 어, 주의하셔서 음식도 조심하시고 건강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간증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함께 합독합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겠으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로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에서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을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생명수가 흐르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우물물을 마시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말씀하는 거죠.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생명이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또 두 가지로 우리에게 주시죠. 쉐마, 레마라고 합니다. 쉐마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레마는 바로 우리 각각 모든 사람들에게 따로따로 말씀은 똑같은데 그 말씀의 감동에 따라 그에게 주는 말씀이, 교훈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도 보면은 우물을 물을 마시고 절대로 어, 도랑물을 흘러가게 하겠느냐, 다른 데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이 말은 바로 내가 너에게 준 말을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주겠느냐? 아니다. 내가 너에게만 주는 특별한 말씀이다. 내가 너에게만 주는 생명이요 진리다. 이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흐르는 물을 마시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흐르는 물은 은혜의 말씀을 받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은혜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골수와 모든 심령까지도 다 쪼개기까지 하십니다. 그 살아있는 말씀, 은혜의 말씀은 늘 흘러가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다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이 살아있음을 믿고 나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찬송가에도 오늘 찬송을 했지만은 우리는 진흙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진흙은 뭡니까? 아무런 쓸모가 없지요. 진흙에는요, 음, 이 얼마나 쓸모가 없냐면은 보기에는 흙 같은데 거기에 씨앗을 뿌려도 나지 않는 것이 바로 진흙입니다. 근데 그것을 빚으셔서 그거를 만드셔서 옥토가 되게 만드셨다는 거죠. 바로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티끌 같지 못한 먼지 같은 존재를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만드셔서 새롭게 하셔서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교훈하고 계십니다. 이 교훈의 말씀을 믿는 자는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요. 바로 우리를 넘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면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겠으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겠느냐. 그물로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듣고 있지만은요, 똑같은 말씀으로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똑같이 말씀이 주어졌지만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를 새롭게 하는 것이 각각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게으른 자에게는 부지런해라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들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그 말씀이 똑같은 말씀인데도 아 그래, 내가 게으르지 말고 전도를 해야 되겠구나, 내가 나가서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폭넓게 생각하는, 그렇게 들려지는 그 말씀이 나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받은 것에 그래서 족하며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믿음에 따라서 달라지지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도 어떤 사람에게는 큰 믿음을 주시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지가 않더라고요. 어, 믿음도 어떤 때는 참 어떤 때는 성령 충만해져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가 있지만 어떤 때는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하나님 주신 믿음도 다 까먹고, 그렇지요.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대로 세상에 흘러가는 물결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있어서 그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받은 것에 족하며 살아야 됩니다. 예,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은 것으로 족해야지 다른 것과 비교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해서 왜 나에게는 이것밖에 안 주지? 왜 나에게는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다른 사람에게는 넘치게 주시면서 왜 나에게는 이렇게 쪼잔하게 주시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는 불행하게 됩니다. 그런 불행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받은 것에 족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이 새벽을 깨우는 사명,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명, 이 모두가 다 하는 건 아닙니다. 모두가 이 새벽을 깨우는 것이 아니죠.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직분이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시간을 레마의 말씀으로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그 사명을 하나를 더 주셨다 생각하시고 받은 것에 족하시면서 남과 비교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넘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에게만 특별히 주신 레마의 말씀을 잊지 마시고 그 말씀을 꼭 붙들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 그렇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말씀하십니다. 제저 사람의 길은 하나님이 아신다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 보니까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여기서 아내를 즐거워하라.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첫사랑, 이것은 여인으로 비유해서 얘기했지만 첫사랑, 하나님이 주신 첫사랑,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주신 그 첫사랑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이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다른 것을 찾아 헤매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이 첫사랑을 잃어버릴 때요, 교회를 떠나서 방황하게 되고 교회를 이쪽 교회 저쪽 교회 방황하면서 바라보고 다니고, 음, 그러면서 왜 여기는 이럴까, 왜 여기는 이럴까 이러면서 비교급에 의하여 자기 자신을 좀 자꾸만 나락으로 빠뜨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이 땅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잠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열매요, 말씀의 열매요, 진리의 열매요, 모든 것들의 열매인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길을 가는 것이다. 인격적으로, 도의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것들을 예수님을 쫓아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아 순종하는 삶이다. 그것이 바로 복된 길이다라고 잠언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잠언서는요, 도의적으로 우리가 지혜롭게 세상을 헤쳐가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 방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것들을 이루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을 가고 하나님의 존영 앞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오늘 잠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말기를 축복합니다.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 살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 줄을 따라서, 세상의 환경에 따라서, 세상이 주는 교훈을 따라서 살아가면 이것은 악한 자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하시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내 우물문에 물을 마시지 않는 자, 그런 자는 바로 악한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렇습니다. 악인은 자기가 한 그 죄 때문에 그 올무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 줄에 걸려 넘어지게 돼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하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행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계속해서 잠언에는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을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미하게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훈계케 하십니다. 훈계하십니다. 교훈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지팡이가 되시고 존영이 되십니다. 광명한 빛이 되십니다. 진리의 영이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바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우리는 사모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의 통로가 되어라 말씀하십니다. 통로가 되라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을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고, 우리를 통해서, 아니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나의 그 행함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백성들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심으로 우리는 그 통로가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나와서 성령 충만한 금요기도회에 응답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굳게 서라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은혜의 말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에 더위 먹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이 나여 감사드립니다.
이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온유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겸손하게 하소서. 나의 걸음을 지치게 만드는 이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소서.
오늘 이 하루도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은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에만 품지 않을 이유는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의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나의 주님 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정을 베풀게 하소서.
행복을 빌게 하소서.
행복을 빌게 하소서. 샬롬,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행복을 빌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 힘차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를 사모합니다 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따라 살아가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내가 이제 통로가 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을 받아 살아가라고 오늘도 말씀하시면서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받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신 쉐마의 말씀, 레마의 말씀을 우리는 잊지 말고 정말 첫사랑을 회복하여 낙을 누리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말씀 따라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어리석은 자로 혼미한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미련한 자 되지 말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시고 놀라우신